예, 안녕하십니까. 삼성증권 리서치센터에서 어, 매크로와 채권팀을 맡고 있는 허진욱입니다. 오늘은 이천십칠 년 글로벌 경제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사는 이천십칠 년 글로벌 경제 성장률이 이천십육 년 삼 점 일 퍼센트보다 높아진 삼 점 사 퍼센트를 기록할 것으로 전망합니다. 특히 내년 이후 글로벌 경기 회복은 미국 등 선진국이 주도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전체 경제의 유휴 설비를 보여주는 지디피 갭을 살펴보면 금융위기 충격으로 누적되었던 선진국 경제의 슬랙이 상당폭 축소된 상황입니다. 특히 미국의 경우 경제와 노동시장이 타이트해진 상황에서 인프라 투자 등 트럼프 정부가 계획하고 있는 약간의 수요 자극으로도 임금 및 인플레이션 상승 압력이 높아질 수 있는 환경입니다. 유로존의 경우도 아직은 금융위기나 재정위기 이전 수준으로 완전히 회복된 것은 아니지만 소비와 설비 투자 등 민간 부문이 점진적인 경기 회복 기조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경우 이천십육 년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 내외 수준의 저성장 국면을 이어갈 전망입니다. 한편 선진국 중심의 경기 회복으로 글로벌 인플레이션율도 이천십육 년 이 점 구 퍼센트에서 크게 높아진 삼 점 오 퍼센트로 예상하는데 이는 지난 이천십삼 년 이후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글로벌 인플레이션 상승 반전은 우선 지난 이천십사 년 하반기부터 이천십육 년 상반기까지 이어진 국제 유가 및 원자재 가격의 하락 추세가 일단락되었기 때문입니다. 펀더멘탈 측면에서는 선진국의 인플레이션 정상화는 수요 견인형 인플레이션으로 판단합니다. 미국을 중심으로 금융위기 충격으로 누적되었던 지디피 갭과 실업률 갭 등 경제 및 노동시장의 슬랙이 축소되면서 점차 인플레이션 압력이 정상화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총수요 개선 환경 하에서는 기업들이 가격 전가를 할 수 있는 pricing power를 가질 수 있다는 점에서 선진국 경제 및 금융시장의 긍정적인 요인으로 판단합니다. 반면 신흥국의 경우 대부분의 국가에서 경기 둔화가 지속되는 가운데 달러화 강세에 따른 통화가치 절하가 수입 물가의 상승 압력을 높이는 비용 상승형 인플레이션의 성격이 강합니다. 특히 경기 둔화세가 심화되는 일부 신흥국의 경우 초기 스태그플레이션 국면에 진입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예, 당사는 이천십칠 년 이후 예상되는 선진국의 경기 회복에도 불구하고 신흥국의 경기 둔화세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 가장 큰 이유는 현재 글로벌 경제 환경이 과거와 같은 선진국 수요 회복에 따른 긍정적인 spillover 효과를 기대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첫째, 지난 이천십이 년 이후 중국 경제가 소비와 내수 중심으로 rebalancing과 onshoring 전략을 본격화하면서 여타 신흥국에 대한 교역 의존도가 지속적으로 낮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중국 제조업의 고도화와 중간재 공급의 높아진 자국 의존도는 서플라이 체인을 통해 대중국 수출 의존도가 높은 한국, 대만 등 아시아 신흥국가의 수출 및 경제 성장률에 가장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둘째, 트럼프 정부의 보호무역 강화 정책으로 이천십칠 년 이후 전반적인 신흥국, 특히 대미 무역 흑자 규모가 큰 중국, 한국, 대만 등에 대한 대미 수입 확대 압력을 심화시킬 것으로 예상하기 때문입니다. 이천십칠 년 초 이후 트럼프의 보호무역의 주요 타깃은 당연히 중국이 될 것이고, 중국 경제의 높아진 위상을 감안할 때 미국의 통상 압력에 대응한 중국의 보복 조치가 예상됩니다. 이 과정에서 글로벌 및 아시아 역내 교역량 감소가 심화될 수 있고 중국을 통한 간접 수출 또한 타격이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셋째, 이천십칠 년 하반기 중 유럽 중앙은행의 테이퍼링과 일본은행의 국채 매입 속도 감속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는 페드의 점진적인 금리 인상 지속과 함께 글로벌 유동성 축소를 유발하여 그동안 부채 의존형 성장 전략을 유지해온 신흥국 전반에 걸쳐 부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당사는 이천십팔 년 말까지 주요국 통화 대비 달러화 강세가 지속될 것이라는 전망을 유지합니다. 페드는 이천십칠 년부터 연간 삼 회 내외의 금리 인상 기조를 지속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천십육 년 하반기부터 미국의 경기 확장 기조가 재개되고 있고 노동시장이 과열 국면에 진입한 것으로 판단됨에 따라 이천십팔 년 이후 페드의 금리 인상 속도가 예상보다 가팔라질 리스크가 남아있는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특히 트럼프 정부의 인프라 투자 등 확대 재정 정책이 본격화될 경우 통화정책과 재정정책의 공조 효과가 가시화되면서 경기 확장 기조의 강화와 인플레이션 상승의 가속화를 유발할 것입니다. 이러한 펀더멘탈과 정책 측면에서의 미국과 미국 외 지역 간 차별화 확대는 달러화 강세를 장기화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한편 이천십칠 년 중반 이후 유럽중앙은행과 일본은행의 테이퍼링 논의가 본격화되면서 유로와 엔화는 달러화 대비 소폭이지만 강세 전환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달러 유로와 엔달러 환율은 이천십칠 년과 이천십팔 년 말 기준 각각 일 점 공오 달러, 일 점 공칠 달러와 백십오 엔과 백십 엔으로 전망합니다. 위안화의 경우 이천십칠 년과 이천십팔 년 말 각각 칠 점 오공 위안과 칠 점 팔공 위안 수준까지 연간 약 육 퍼센트 내외의 약세 추세를 이어갈 것으로 예상합니다. 다만 최근 중국에서의 자본 유출 속도가 가속화되고 있는 점은 단기적으로 위안화의 절하폭이 예상보다 커질 수 있는 위험 요인으로 판단합니다.
끝으로 원달러 환율의 경우 이천십칠 년과 이천십팔 년 말 각각 천삼백 원과 천삼백오십 원으로 전망합니다. 트럼프의 보호무역 강화, 이씨비 비오제이 테이퍼링에 따른 글로벌 유동성 축소 우려, 페드의 금리 인상 속도 가속화 등으로 전반적인 신흥국 통화는 달러 대비 약세를 보일 것입니다. 이러한 글로벌 환경 변화를 반영하여 이천십칠 년 이후 원화도 실질 실효환율 기준 장기 평균 수준을 하회하는 저평가 국면에 진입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